고복한 회장님. 오. 고복한 사인을, 와. 나는 왜 고독한 놈이지? 고독한. 고독한 남자야. 밤
밤문화 즐기는 고창.
아름다운 빛의 향, 연, 야, 행 하고 다 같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마지막 영상 찍으실 때. 신덕서 아유. 밤을 즐기는 문화야 앞으로. 와, 저 MBC 연말 대상대 보고 처음 해요. 말씀은 우리 고창의 조용필 신덕선 군수님께서 먼저 좀 축하와 덕담과 그동안 얼마나 6개월 동안 또 고생하셨겠어요. 우리 고창군민들도. 아유.
아이고, 여러분 반갑습니다. 밤에 오니까 더 좋죠? 오늘 2025 국가유산 야행 고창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특히 우리 동작을에서 관악을, 죄송합니다.
관악도 관악.
관악을 우리 정태호 의원님 또 지역구잖아요.
동작도 왔습니다.
이렇게 또 많은 특파원들을 보내주셔서 감사하고, 김병기 의원님 오늘 또 우리 원내대표 되셨는데 관악 동작에서 오신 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김병기 의원님.
먼저 고종열 개그맨인지 아시죠? 서울대 나와서 행정대학원까지 나와 고시도대 근무하다가
아까 그 농담인 줄 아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진짜예요. 네.
이렇게 또 개그맨 하셔가지고 또 우리 또 김병기 원내대표님하고 아주 절친으로서 우리 고창에 많이 오셨는데, 이게 다 결국은 우리 고복한 그 회장님의 네트워크입니다. 전국적으로 펼쳐져 있는 오늘 이 멋진 행사를 준비해 주신 오거리 장산제 보존회장 고복한님께 진심으로 고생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또 이 멋진 건 연출해 주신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
비만 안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내일은 비가 그칠 거라 생각하고 우리 빛의 향연 고창 야행을 마음껏 또 즐겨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민규 의장님도 우리 고창군민과 전라북도 분들께 덕담을.
네, 반갑습니다. 고창군의 의장 조민규입니다. 서울에서 오신 분들 일단 환영하고요. 고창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 그리고 직장인들의 가장 큰 보람은 밤문화를 잘 즐기는 것이 맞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밤문화 하면 이상한 것만 생각하는데 이렇게 모양성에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밤문화는 우리 고창 국민의 행복이고, 낮에는 일하느라 힘들지만 밤에 밤문화가 행복하면 진짜 행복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저만 그래, 저만.
특히나 여기 지금 사회를 보시는 노정열 씨라고 불러도 되나요?
동생.
제가 더 동생 같은데.
<laughs> 조민규 의장님 몇이세요?
제가 20대 때, 아니 20대 대선 때 고창까지 와서 이재명 대통령 만들기로 했던 걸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굉장한 달변가고 연설가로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오늘 이렇게 새롭게 만나서 반갑고요. 하여튼 말이 짧게 해야겠으니까 오늘은 짧게 하겠습니다. 함께 즐기는 고창 그리고 야행을 통해서 우리 모두가 고창 국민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로 고창 오거리 당산제 보존회 고복환 회장님께서 이런 준비를 하시나 고생하셨다는 말씀드리고, 아쉽지만 비가 오는 것도 그것 또한 즐기는 문화라고 생각합니다. 함께해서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복환 오거리 당산제 보존회 회장님.
네. 네. 저는 먼저 우선 큰 절을 한번 올리겠습니다.
<laughs> 아, 의상을 준비했네. 의상을 준비했어. 네.
제가 이렇게 큰 절을 올린 이유는요, 다 어르신들이기도 하지만 이렇게 비가 오거나 또 당산제를 지낼 때는 항상 눈이 또 그렇게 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그 행사를, 힘든 행사를 해주신 우리 회원님들, 이사님들 덕에 이렇게 오거리 당산 보존회가 보존되지 않나 싶습니다. 예, 항상 감사드리고요. 제가 좀 못 나가지고 적을 것은 많았는데 저를 좀 알리고 싶어서 제 이름만 적었습니다.
고독한. 네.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고요. 오늘 이렇게 또 행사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신 우리 도청에서 오신 우리 과장님 계시고 또 의장님, 우리 또 신석섭 군수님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큰 은혜라 생각하고 열심히 보답하며 고창군 발전을 위하여 단 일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세 분께 뜨거운 박수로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군수님과 의장님, 고복환 회장님 자리해 주시고요.